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17일 금요일 헝가리의 성녀 엘리사벳 수도자 기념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기념일이니까 연중주간 독서 지혜서 13장 앞부분 지혜서 13장 우상숭배에 관해서 우상숭배 어리석음에 대해서 13장 쭉 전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는 시편 19편 하늘은 <clears throat> 하늘의 영광을 말하고 창공은 주님의 솜씨를 알리네. 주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퍼져나간다. 그것을 보고 주님을 알아차려야 한다. 시편 19편. 네. 복음은 루카복음 17장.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사람의 아들이 오시는 날, 주님의 날, 바로 그날, 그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날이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 깨어 준비하고 있어라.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성경 본문 보시겠습니다. 지혜서 13장 자연숭배의 어리석음, 자연숭배 어리석음, 또 우상숭배 어리석음, 또 10절은 우상숭배 어리석음. 자연숭배, 하느님에 대한 무지가 그 안에 들어찬 사람은 어리석어서 눈에 보이는 좋은 것들을 보면서도 그것을 만드신 그분을 못 본다. 작품에 주의를 기울이면서도 장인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과 같다. 네, 불이나 바람이나 공기나 별들의 물이나 뭐 이런 것들, 하늘의 빛이나 이런 것들을 신으로 여긴다. 신으로 여긴다. 그 아름다움을 보는 기쁨에서 그것들을 신으로 여긴다. 근데 그걸 만드신 주님이 얼마나 훌륭하신지를 알아야 되는데, 예, 아둔해서 어리석어서 알아차리지 못한다. 아름다움을 만드신 분께서 그 아름다움을 창조하셨다.
네. 그 아름다움을 본다면 그것을 만드신 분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알아차려야 한다. 피조물의 웅대함과 그 아름다움으로 미루어보아서 그것을 만드신 그 창조자를 알 수 있어요. 인간은 이성과 지성으로. 그런데 너무 아름다워서 그러다가 빗나가 버린 거예요. 겉모양의 정신을 빼앗겨서. 그러나 용서받을 수는 없다. 네. 또 우상숭배 어리석음, 생명이 없는 것들에 희망을 거는 자들, 어리석은 자들이다. 그들은 사람 손으로 만들어진 것들, 사람 손으로 만든 금과 은, 동물의 상들, 또 뭐 쓸모없는 돌들, 이런 것들을 신이라고 부른다. 네. 목수를 보면 일하기 쉬운 나무를 잘라서 기물을 만들고, 또 음식 만드는데 그릇도 만들고, 그러다가 그 나무 토막을 가져다가 사람 모양으로 또 만들고, 또 짐승 모양도 만들고, 거기다 색깔도 칠하고, 예? 색깔도 칠하고, 그래서 거기다가 집도 만들어서 고정을 시킨 다음에 팔아. 그런 사람들이 그걸 사가지고 신으로 섬겨. 목상인데 신으로 섬겨. 그래서 재산이나 혼인이나 자녀들을 위해서 그 나무 토막에 대해서 대고 기도해. 생명이 없는 나무 토막에 대고 중얼중얼 하면서도 부끄러운 줄 모른다. 그렇게 무력한 것에 대고 건강도 청하고 생명도 청하고, 무능하기 짝이 없는 것에다 대고도 도움도 청하고 힘이 되어주기를 빈다. 어리석음. 왜 어리석다? 어려서, 어리다에서 어리석다가 나오죠. 네. 인간이 이성과 지성으로 하느님을 알아차릴 수는 있어요. 정확히는 모르지만, 네. 존재 자체이신 그분 알아차릴 수는 있는데, 이제 정확히 우리가 그분을 정확히 인식하는 거는 하느님이 우리에게 오셔야지 알려주면 알 수 있는 거죠. 아직 이거는 마이너스 50년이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이니까 네. 존재 자체, 자연은 신이 아니다. 또 사람들이 만든 것도 신이 아니다. 신은 오직 출애굽의 하느님이다. 시나이산의 계약의 하느님이다. 여기까지는 그런 거예요. 그분은 창조주이시다. 나중에 50년 지난 다음에 하느님이 인간이 되어 오시고 그분이 곧 하느님이시다. 요한계문헌에서 이제 정확히 드러나죠. 자, 오늘 시편은 시편 19편, 시편집 제1권, 시편 19편, 찬양 시편입니다. 찬양 시편. 이거는 숙제, 이걸 쭉 쓰기 바랍니다. 이 성경 시편도 쓰고 성무일도 시편도 여러분들 다 받으셨죠? 두 개를 쓰시기 바랍니다. 하늘은 하늘의 영광을 이야기하고, 하늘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창공도 그분의 솜씨를 알린다. 낮은 낮에게 말을 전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도다. 말도 없고 이야기도 없으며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지만 주님을 찬양하는 그 소리는 온 땅으로, 주님의 영광을 이야기하는 그 말은 누리까지 퍼져나간다. 주님의 가르침은 완전하여 생기를 주고, 주님의 법은 어리석은 자들을 슬기롭게 하고, 주님의 규정은 우리를 기쁘게 하고, 주님의 계명은 눈을 밝혀준다. 눈에 빛을 준다. 주님을 경외함은 지혜의 시작이다. 잠언 1장 7절. 야훼를 두려워함이 지혜의 시작이다. 잠언 1장 7절. 지혜문학의 핵심이라고 그랬죠. 자, 주님의 법규는 공정과 정의로 이끈다. 금보다 순금보다 보배롭고 꿀보다 생청보다 더욱 달도다. 주님 말씀은 이를 지키면 큰 복을 받으리라.
주님은 저의 반석, 저의 구원자. 주님 앞에 엎드려 드리는 이 말씀, 생각, 주님 마음에 들게 하소서. 시편 19편. 요거는 외우세요. 외우세요. 자. <coughs> 외워서 한번 써보세요. 시편 19편 창조주시여 입법자이신 주님. 그래서 오늘 숙제 19편. 네. 어제는 119인데 오늘은 그냥 19. 그래서 성경 시편, 성무일도 시편 숙제. 오늘 숙제 조금이죠, 그죠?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7장 맨 마지막 부분. 네. 하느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언제 오느냐? 또 어디에 있냐? 그럴 수 없다. 왜? 하느님 나라는 하느님이 왕이 되셔서 하느님의 공정과 정의, 사랑과 평화로 다스리시는 다스림을 얘기한다. 손길이다. 하느님 나라는. 그래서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다. 이 나라 저 나라가 아니죠. 하느님 나라가 뭐 이렇게 오고 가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하느님 나라는 하느님의 통치, 하느님의 다스리심, 하느님의 손길은 here and now, 현재 여기에 있다. 우리 가운데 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이미 시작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점점 점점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예, 주님의 날, 주님께서 오시는 날, 언제 오신다? 모른다. 예. 주님께서 오시는 날, 그날은 사람들이 다 노아 때와 같다. 먹고 마시고 놀고. 예. 롯 때와도 같다. 롯 때와도 같다. 먹고 마시고 놀고, 사고 팔고 심고 짓고, 예. 그러다가 멸망한다. 그러다 모두 멸망한다. 모두 멸망, 모두 멸망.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도 똑같을 것이다. 그래서 그날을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준비. 어떻게 준비한다? 나눔과 섬김, 희생봉사, 사랑으로. 보물을 하늘에다 쌓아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19장 생애의 마지막 것들. 오늘 복음이랑 또 딱 연결이 되죠.
생의 마지막에 대해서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과 내가 죽음이라는 문을 통과해서 주님 앞으로 가는 것과 같죠. 생의 마지막에 대해서 생각해야 된다. 마지막을 준비해야 된다. 준비. 아무런 준비 없이 당하지 않도록 준비를 하면 세상의 헛된 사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 자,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이지만 같은 구절 마태복음에 나와요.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여기서 이제 재림 정확히 얘기했죠. 사람의 아들의 재림, 사람의 아들의 재림, 다시 오시는 그날에 노아 때처럼 주님의 아들의, 사람의 아들의 재림, 노아의 홍수, 롯 시대, 어떻게 해야 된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도 똑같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 깨어 준비해야 된다. 준비해야 된다. 왜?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때 갑자기 주님께서 오신다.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늘 깨어 기다려야 된다. 나눔과 섬김, 희생봉사, 사랑의 삶을 살아야 된다. 루카복음 12장 허리에 띠를 메고 등불을 켜놓고 준비하고 있어라. 기다리고 있어라. 문을 두드리면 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등불을 켜놓고 깨어있는 종들, 이미 준비하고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복되다, 복되다. 준비하고 있어라. 우리는 늘 준비를 합니다. 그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2시, 3시, 4시에 일어나셔서 성모님의 도심을 청하고, 그리고 미사에 영적으로 동참하고 영성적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4시 반에 지금 새벽반에 이렇게 말씀 공부하고 준비합니다. 준비. 준주성범 제1권 23장은 죽음에 대한 성찰입니다. 죽음에 대한 성찰. 죽음에 대해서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 <coughs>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죽음을 준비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 것이다. 그러면 부질없는 것들은 다 내려놓고 예수님께로 자유롭게 나아갈 것이다. 내일 하루로 더 살 걸 확신하지 못하죠, 사실은. 그죠? 사고가 언제 날지 모르잖아요. 근데 어떻게 오래 살 계획을 세웁니까? 많은 사람이 오래 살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은 다음에 누가 기억해 줍니까? 그죠? 죽은 다음에 누가 기억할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분이 세상을 떠났는데도 계속 많은 사람들이 기억해요. 성인 성녀들이죠. 네, 성인 성녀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생명의 원천은 하느님이지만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라가 바로 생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시오. 하느님의 생명을 우리가 부모님을 통해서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 그죠? 내일 셋째 토요일은 부모님을 위한 미사입니다. 부모님을 위해서 묵주기도 하고 미사 봉헌하고 한 달에 한 번은 부모님을 기억하자. 예. 근데 어떤 분은 절대 기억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여러분의 기도 지향을 올려주세요 그런데 맨 똑같아. 예. 자기 부모님 이름 한 번도 안 쓴 사람 있죠. 예, 그 한 번도 안 쓴 사람 지금 내일 아침에는 꼭 쓰도록 하세요. 내일 아침에 부모님을 위한 미사입니다. 기도하세요. 그러면 자기 부모님 이름이라도 한번 써봐야지. 묵주기도도 안 하고 미사도 안 할 거면 이름이라도 한번, 예, 지향이 이렇습니다. 올려야 되는데, 네, 그런 사람은 복을 받을까 모르겠어요. 누가 나를 기억하리요. 일단 이거에서 자기 부모님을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원래는 이번 주 내내 기억하는 거예요. 네, 이번 주 내내. 네, 이번 주 내내 부모님을 기억하면서 <clears throat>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은 부모님을 이름을 쓴다. 돌아가셨든 살아계시든 부모님을 위해서 한 번이라도 미사를 해야 돼요. 그렇지 못하면 그 사람도 나중에 아무도 기억 안 할 거예요. 누가 자기 부모에 대해서 기도도 안 한 사람이 어떻게 누구한테 기도를 받겠어요? 누가 너를 기억하리요? 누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 주리요? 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불멸하는 재물을 쌓아라. 불멸하는 재물, 나눔과 섬김, 희생, 봉사, 사랑입니다. 자, 인간이 왜 사느냐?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고 자기 영혼을 구하는 것이다. 그죠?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고. 인간이 왜 살아요? 태어났으니까 살지. 그런 거는 이방인들이나 하는 소리고, 인간이 왜 사느냐? 하느님의 더 큰 영광을 위하고, 그리고 또 뭐죠? 자기를 구원하기 위해서. 네. 구원의 삶을 살아야죠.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한다? 성인 성녀들의 행위를 본받는다. 오늘 헝가리의 성녀 엘리사벳, 예, 그분은 자선사업을 평생 하시면서 돌아가셨는데 24살에 돌아가셨어요. 소화데레사 성녀처럼 짧은 삶을 사셨죠. 근데 성인이세요. 그들의 행위를 본받음으로써. 오늘 축일을 맞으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예. 우리가 이 땅에는 우리의 집이 없어요. 예. 우리가 살 영원한 도성은 없다. 예. 영원한 예루살렘은 저쪽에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그냥 나그네로 살아야 돼. 나그네로. 그래서 뭘 많이 이제 대충 이제 정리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죠? 이제 우리 성경 공부하시는 분들은 막 모으는 게 아니라 이제 점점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고 순례자고 나그네 삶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짐을 지고 있으면 이렇게 제대로 걸어가지 못하죠. 짐이 너무 많은 짐을 지고 있으면 힘들잖아. 그래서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야 된다. 그래서 짐을 가볍게 해야 된다. 네, 물건을 하나 버리면서 욕심도 버려야 된다. 미련도 버려야 된다. 우리는 여기서 영원히 살진 않는다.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있다. 우리가 영원히 살아야 할 영원한 집이 있다. 그 집으로 가야 됩니다. 영원한 집으로 가야 됩니다. 거기서 먼저 가신 성인 성녀들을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성인들을 공경하고, 그리고 사후에 영원히 행복하게 주님의 품으로 갈 수 있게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 오늘 준주성범도 괜찮죠, 그죠? 그래서 시편 19편과 준주성범 1권 23장 6항부터 9항인데 23장 전체를 한번 써보세요. 네. 이 준주성범도 제가 다 드렸는데 <clears throat> 그죠? 준주성범, 바뀐 준주성범을 요렇게 번호 붙여가지고 다 책자로 만들어서 드렸습니다. 네. 한번 확인하시고, 이미 받으신 자료 확인해 보시고, 아니면 준주성범 하나 사세요. 준주성범 이미타시오 크리스티 한 10,000원 정도 할까요? 한번 내일 명동에 오셔서 준주성범 이렇게 새 번역이에요. 얼마 전에 새로 번역됐어요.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셋째 토요일 부모님을 위한 묵주기도와 미사 봉헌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도 별일 없고 다음 주도 별일 없고 그 다음 주도 별일 없죠. 그죠? 3주 동안. 그리고 12월 첫 목요일은 미사를 통한 치유 1일 피정, 12월 9일은 고해성사, 그 다음에 16일은 봉헌식. 그래서 별일 없으니까 12월 2일 여기서부터 이제 대림 1주간이에요. 그래서 12월 2일 대림 1주간을 맞아서 지금 고해성사 이식서 드리고 있습니다. 성사, 대림 기간에 성사 보셔야죠. 그죠? 우리는 12월 9일에 공동고백이 있겠습니다. 16일에 봉헌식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행사가 없어요. 제주도 안 가니까 1월 초까지, 1월 28일 전까지 행사가 없습니다.
쭉 열심히 운동하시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11월 17일 헝가리의 성녀 엘리사벳 수도자 기념일 맞아서 새벽반 독서, 복음, 또 40일 복음 묵상 공부하셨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